아니요, 반가워요. 제랙이에요. 오늘 할 콘텐츠는 종이에 안 적어놨네? 나 원래 종이에 적어두잖아. 어우씨, 지금 이렇게 적자. 와, 루호님께 그림 배우기. 게스트 루호님. 그 선생 루호, 제자 제랙. 그리고 좀 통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아. 저도 모르는 제자가 생겨서 가르치러 왔습니다.
아, 그 제가 그 저쪽 어디냐 가닥학원에서는 선생님이 저 가르치다가 은퇴하셨거든요. 근데 은퇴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학원이 더 이상 없어가지고 <laughs> 여기 네네네.
아 학원이 없어진 거였나요?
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선생님이 저 때문에 관두셨거든요.
선생님.
그래서 제가 여기 학원에 이제 왔어요.
아.
루에씨라고 해가지고 <laughs> 잘 가르친다 해서 왔거든요. 네, 여기는 뭐 그 뭐부터 하면 되나요?
잠시만요. 제가 가르 선생이 돼 본 적이 없어 가지고.
그분도 그 말씀을 하셨죠. 선생이 돼본 적도 없는 분인데 그대로 그만두셨어요.
아.
<laughs> 꿈도 못 펼쳐보고. 이거 진짜 근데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학원에 들어가면은 그림 평가를 하나요? 그림 실력을 보기 위해서.
학원을 다닌 적은 없고 부모님의 강요로. <laughs>
아, 어,
부모님의 반강요로 "너는 그림을 그리니까 미술 학원을 한 번은 가야 되지 않겠니?" 네. 어.
어, 어, 여기 좀 잘 가르칠 것 같은데? 그러면은 뭐 그림 테스트를 위해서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, 쌤. 제가 그 자주 그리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어 곡선 아주 잘 그리는 학생.
어, 좀 떨리네요. 어, 아, 선생님 보고 계셔가지고.
어머.
아,
네? 그러면 저 눈 감고 할래요.
긴장되네요. 마우스로 그리는 컨텐츠니 놀랍게도 손으로 그리고 있단다.
<laughs>
아니지. 다른 반 학생이 자꾸 와가지고 저한테 뭐라 그래요.
네. 아. 아 여기는 개인 레슨입니다. 이제 다른 학생들은
맞아. 너 끝나고 보자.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, 쌤.
<laughs>
어? 쌤, 저 좀 재능 있는 것 같아요.
네. 물 아이 아니. <laughs>
아, 그 찰나의 순간에 약간 쌤의 마음이 느껴졌어.
아니. 그 다른 세계관의 제랙 선생님이 왜 힘들어했는지 약간
아, 그분도 선생님이셨나요?
잠깐.
아, 은퇴하셨을 것 같은데.
<laughs> 하셨더라고요. 저 가르침 받으려고 갔는데 학원 건물이 사라졌던데요.
그 머리털 세 개인 분 가르치다가 스트레스 받으셔가지고 <laughs> 그만두셨다고.
아 레이스를 좋아하나 보다.
약간 제가 그 그림 빨리 그리기 막 이런 거 할 때 그런 레이스 이런 거.
그 레이스? 아.
야, 네.
네. <laughs> 그 내가 말한 레이스는 <laughs>
항상 남들보다 빨리 그리고 빨리 집에 가야 해요.
어 좋은 마인드예요. 그 선생님 입장으로서도 좋아요. 빨리 퇴근할 수 있어서 좋은. 우리 학생은
그 평가 레벨이 몇 단계부터 몇 단계가 있나요? 일에서부터 십인가?
일 에서부터 십으로 합시다.
일에서부터 십인데 저는 어느 정도 있나요? <laughs> 고민한다 이제.
그게 십이죠, 십. 그렸잖아요.
아, 십이에요?
네.
일 정도 되려면은 이제 어째야 되나요? 그림을 아예 안 그리나요?
안 그린다기보다는 얼굴만 그려요.
어, 왜 제가 전신을 그렸으니까.
그리고 전신을 그렸잖아요. 아 전신 그리는 학생 아주 흔하지 않아요.
아, 씨.
선생님도 잘 그리지 않는 전신을. 단시간에. <laughs>
아, 최고의 칭찬 아닌가요? 저희 이제 뭘 배우나요? 십.
배우러 왔으니까 한 개 돌파를 해야겠죠? 십 돌파하면 됩니다.
어, 십 돌파. 어, 그러면은 이 차 전직하는 건가요?
<laughs> 일 차 전직은 방금 끝났고 이제
아, 일, 일 차가 이제 십까지였는데 이 차가 한 개 돌파해서 이제 이 차 전직으로 저 이제 뭐로 전직할 수 있나요?
뭐로 전직하고 싶으세요?
저 약간 선화 좀 잘 쓰는 걸로 전직 요번에 해보고 싶은데.
아 선화.
저는 선을 잘 그리고 싶습니다.
십 단계에서 돌파하려면 이 차는 또다시 처음부터 시작이에요. 아시겠나요?
아, 절망적.
<laughs> 근데 저는 그 면 묘사를 선화로 대체하는 거죠.
네, 면.
저는 채색을 싫어했기 때문에 약간 반강제로 선화가 강해졌다고 해야 되나?
음, 채색. 약간 그러면 자연에 의해서 선 묘사로 따라가신 자연의 섭리를.
<laughs> 운명이었죠.
아, 아, 그 선이 나를 이끌었다.
네.
어, 저도 약간 이끌림을 받을 수 있나요?
그럼요. 받을 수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.
어, 희망적이다. 아까 절망적이었는데 갑자기 바뀌었어요.
<laughs> 당근과 채찍을 적절히 주는 게 <laughs>
어, 그럼 저도 그럼 선으로 좀 묘사를 할 수 있는 그 단계를 해볼 수 있을까요?
그럼요, 그럼요. 제가 어떻게 보여줘야 저도 공유를
어, 쌤이 따라한 거 제가 따라해 보겠습니다, 그럼. 저 선은 뭘로 따면 되나요?
저는 요즘엔 거의 기본 브러쉬를 쓰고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거.
어, 저도 기본 브러쉬 써보겠습니다.
텍스처도 뭐도 없는.
와, 쌤 되게 이쁘게 그리신다. 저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.
와, 선생님 힘들어져요.
아유, 무슨 소리세요, 쌤.
<laughs>
아직 저희 수업도 잘 안 했어요.
선을 굵게 해서 예쁜 게 있고 얇게 해서 예쁜 게 있는데 묘사를 하고 싶다 하면 얇은 게 좋겠죠?
어, 이 정도 어때요?
어, 좋아요, 좋아요. 아까 그리신 트레이드마크 캐릭터를
아유, 요거, 요거.
저는 이 아이의 얼굴을 그려볼까요?
아, 좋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눈 묘사하는 게 좋으니까 눈이 잘 보이는 쪽으로.
아, 좋습니다. 저도 그럼 눈 똑같이 잘 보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
얼굴을 그릴 자리를 만들어줍니다. 어우, 잘 그렸, 러프니까 아직 희망이 있다.
아, 러프, 러프예요?
뭘 하려면은 일단 틀이 있어야 돼요.
아.
이 사각형을 그려줍니다. 이 상자의 측면이니까 저희는 이쪽이 많이 보여야 되겠죠.
아, 여기, 여기, 여기 옆면이 더.
네.
어?
아, 선생님 아직 십자가 되지 않았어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나? 아.
저의, <laughs> 저의 그림을 보시면
<laughs> 아, 그러네요. 어, 한 이 정도쯤에 이제.
이렇게 길게 하셔도 돼요. 예, 이렇게 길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짧게 하는 사람도 있고.
아, 아, 이렇게 길게 해도 돼요? 길게 했어요. <laughs>
음, 우리 학생은 되게 그 창작 욕구가 <laughs> 엄청난.
이게 약간 그 수평선 그런 느낌.
그다음에 아, 아, 나는 재능이 없나 봐.
그치?
<laughs> 아, 마음의 소리가.
미쳤나? 아, 아, 그림 배우러 왔다가 다른 사람의 재능을.
<laughs>
Your 재능 is mine. 쑥 가져갔어.
오, 네.
나쁘지 않아요? 오!
맞아요. 반측면 어렵지 않아요. 원래 반측면이 제일 마-, 사람들이 많이 그리고 좋아하는 측면이에요. 선생님 약간 어휘력이 별로 안 좋아요. <laughs>
쌤 할 수 있어요.
선생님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.
쌤 할 수 있어요.
<laughs>
쌤 눈물 닦아드릴게요.
음. 얘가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선화를 할 거예요.
어.
얼굴형을 먼저 따줍니다.
아오.
그다음에 눈을 그릴 거예요. 저희 한쪽 눈은 아까 보니까 안대 같은 걸로
맞아요. 뭐 이제 가려져 있더라고요.
이제 정면 정 동그라미 말고 약간 타원형. 왜냐면 저희는 지금 옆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.
아, 타원형. 오, 타원형.
오, 타원형. 이제 눈, 반대쪽 눈.
네. <laughs> 저기.
아, 여기서 꼭 러프대로 할 필요는 없다. 러프는 그게 기준입니다.
아.
기준. 기준에 맞춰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
어.
어, 잘 그렸는데요?
누가 때린 것 같은데?
네?
애, 애가 울라 그러는데? <laughs>
<laughs> 아. 아니 그런 그림체인 거죠. <laughs> 원래 그림체는 다야 다양한 걸 그려보면서 자신에게 맞는 걸 찾아가는 거예요.
아, 아, 약간, 어, 다양한 걸 그려본다. 어, 되게 좋은 마인드 같아요.
음 지금 보면은 단추가 너무 안쪽에 있어요. 저희 측면인데 몰려있는 것 같죠?
음,
그래서 단추를 쪼끔 바깥쪽으로 옮겨줄 거예요.
어, 병. 쌤, 저 다시 떨어졌어요.
아니 왜? <laughs>
그럼 지금 제가 쭉 선생님이 그리는 거 한번 계속 따라해 보겠습니다. 쌤 한번 편하게 그려보십시오. 제가 한번 <laughs> 따라해 보겠습니다. 어, 나 좀 잘 그린 것 같아.
머리카락을 그릴 때는 선화는 따로 레이어를 주는 게 좋아요.
네. 아,
얼굴과 겹쳤을 때 지우기가 힘들어져서.
좋습니다. 이렇게.
어 지우 어 예쁜데요?
아, 그래요?
점점 자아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목에 프릴까지 그리기로 했으니까 어깨가 아니고 이걸 뭐라 그러지?
네.
승모근?
약간 기분 팔아서 승모근이 기뻐하니까 위로 올렸습니다.
좋아요. <laughs> 승모 승모근이 기뻐할 수도 있군요.
아, 아.
처음 알았습니다.
아, 저 뿔 그리는 게 굉장히 기대됩니다.
저도요. 긴장돼요. 뿔 얘기 나왔으니까 저희 뿔 먼저 그려볼까요?
어, 좋아요.
아까 여기 뿔이 두 개던데 이렇게.
아, 나 저 고목나무가 자란 것 같은데. 아, 저희 이제 레이스 그리나요?
그럼요, 그럼요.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목 부분.
해바라기.
이상하다. 선생님 안 그리고 있는데 학생 혼자서. <laughs>
해바라기 너무 빨리 그리고 싶었어요. 이 정도면은 그림 계속해도 되나요, 저?
아 그럼요.
오.
저희 오늘 선화.
음.
선화는 묘사. 저희 묘사할 겁니다.
아, 묘사 단계인가? 이게 묘사가 아니었나요?
네? 묘사 전혀 안 했는데요.
쉬.
<laughs>
와우, 저 다 그렸어요.
너무 예뻐. <laughs> 너무 예쁘다. 아유 진짜 잘 그렸는데. <laughs> 마무리는 레이어를 모두 합치는 겁니다. 러프 빼고.
어.
레이어를 합쳐서 하나로 만들면 이제 선화는 다 했다고 봐야죠.
와.
이야 너무 잘 따라오셨어요.
I'm done.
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쌤 거는 컬러링북 내도 된다.
똑같은데. 헐. <laughs>
여러분들 이게 쌤 거거든요. 왼쪽이 제 거. 와, <laughs> 해상도 약간 다른 느낌.
여러분 똑같지 않아요? 선생님 아주 뿌듯해요.
너무 웃겨. 아, 잘 배웠습니다, 쌤. 저는 그럼 앞으로 더 그림을 그리면서 <laughs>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 한 열 번만 더 그리면. 아.
쌤은 계속 쌤 하나요?
학원을 하겠지만 문이 안 열려 있을 것 같은.
아, 오늘도 이렇게 또 한 명의 쌤을 보내는구나.
학원 도장 깨기.
학원 도장 깨기.
아니에요.
다른 분들 혹시 관심 있으면은 연락 주세요. 열심히 배우겠습니다.
아 저는 학원 말고 약간 과외 선생님으로 전직하려고요.
아, 과외 선생님.
<laughs> 어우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 잘 따라와 줘서 너무 고맙고 네.
어, 일단은 녹화를 끝내야 되니까 재미가 있었다.
아 재미가 있었다.
안녕. 제발.
제발.